대낙 한 번이 700원에 된다고? 업계 최저가입니다. 네이버, 구글, 피파 월드 검색. 회원가입도 간단해요. 네이버, 카카오, 구글 연동도 가능하고 럭키 대낙 클릭 700원에 바로 이용하세요. 자, 유하 반갑습니다. 양라입니다. PC방 버닝 위크 특별 강화 부스트 1월 1일부터 7일까지 진행되는, 한마디로 강화데이 공지가 떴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강화데이를 미리 준비를 할 건데, 뭐 재료값이라든지 전반적인 시세 이렇게 하면 뭐 이득 좀 볼 수 있고 돈 좀 벌 수 있고 돈 복사 가능하다, 이런 팁들을 여러분들께 조금 제 경험을 토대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선 조금 읽어볼까요? 1월 1일부터 3일까지는 골든 부스트라고 강화 확률이 무려 35%가 증가합니다. 또한 재밌는 점은 금카까지 된다는 거야. 보통 강부라는 건 7카까지만 됐죠. 근데 이번에는 금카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금카들도 쌓일 가능성이 조금 있다. try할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요거는 3일간이고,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강화데이 4일부터 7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확률도 25%고 7카까지만 됩니다. 강화데이를 일주일 동안 진행을 한다는 거는 굉장히 일단은 전례 없는 획기적인 이벤트라고 볼 수 있고, 요런 이벤트 또 놓치면 안 되겠죠. 우선 재료값부터 봅시다. 재료값. 뭐 고버롤들 재료값은 지금보다 훨씬 상승을 할 거다. 당연히 예측 가능한 부분인데, 그렇다면 고버롤에 대한 기준치는 얼마나 될까? 오버롤은 어느 정도가 적당할까라는 건데, 자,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요, 우선 재료 사재기 요거에 대해서 좀 알아봅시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고버롤일수록 당연히 안전하고 이득을 볼 확률이 높다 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 고버롤, 오버롤의 기준은 몇일까 라는 건데, 예전에 그거 기억하시면 돼요. 추석 때인가 5월인가 6월인지 모르겠는데 그때만 해도 110이 엄청 비쌀 때였어. 그래서 저는 111, 112 정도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근데 이때 뭐 107, 뭐 109 사재기 한 사람 분명 있었단 말이야. 이 사람들 엄청 손해를 봤어요. 재료 사재기 가격에 묶이고. 그 이유가 뭘까? 자, 이번에도 핵심은 버닝 위크, 버닝을 같이 진행한다라는 점이지. 자, 버닝을 같이 진행한다. 즉 선수팩도 동시에 풀린다. 그러면 우리는 선수팩이 풀리는 오버롤을 피해서 갈 필요성이 있다라는 거죠. 요 말은 뭐냐, 버닝에서 어느 정도가 뜰지는 모르지만 예전 107, 109 같은 느낌이 저는 111, 112 오히려 그 이상이라 생각합니다. 112에서 113 정도. 버닝에서 진짜 이빠이 불 것 같거든 이번에도. 그래서 최소 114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상이면 이상일수록 좋다. 조금 이해가 가시나요? 114 이상부터 해서 115, 뭐 116, 난 요 정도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이미 가격이 올랐을 수도 있지만 그런 거는 그래프 보면서 여러분들이 조금 보셔야 되고 115부터 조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사재기는 얼마나 해야 좋나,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는데 답은 간단합니다. 답은 수수료 쿠폰 개수만큼. 이렇게 해야 최대 효율을 낼 수 있다. 스쿠도 없이 아 115 뭐 이거 사놓으면 뭐 오른다던데 이렇게 하면 자칫하면 진짜 물릴 수도 있어요. 이 생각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할 수도 있단 말이지. 그래서 욕심 부리지 않고 수수료 쿠폰 개수만큼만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거는 꼭 지켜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판매 타이밍, 요것도 되게 중요한데 제가 항상 추천드리는 거는 일단은 강대 당일 저녁 6시부터 8시 제일 고점일 가능성이 높은데 이 사실을 모두가 알고 있다. 그래서 오후 4시부터 눈치 싸움을 하면 좋다. 그러니까 손해는 안 본다. 이게 중요해. 이득을 뭐 보면 볼수록 당연히 좋지. 돈 많이 벌면 좋지. 근데 최소한 손해를 보면 안 돼. 워렌 버핏의 투자 원칙도 요런 게 있죠. 제1원칙, 돈을 잃지 마라. 2원칙, 첫 번째 원칙을 고수해라. 잊지 마라. 존나 뻔한 말이긴 한데 이게 어렵단 거지. 여튼 버핏 형님도 뭐 강대 사재기를 들어갈 수 있는데 아마 요 두 원칙 고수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손해는 안 보는 게 중요해. 왜냐하면 기회는 다음에도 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번에는 강대가 되게 길단 말이야. 그래서 1월 1일에 무조건 팔아야 돼 이렇게 안 해도 돼요. 1월 2일에 팔아도 되고 1월 3일에 팔아도 되고 어차피 강대 수요는 많은데, 자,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자. 골든 부스트 때 강화를 많이 할까? 일반 부스트 때 강화를 많이 할까? 당연히 골든 부스트겠지. 10%를 더 주는데. 그러니까 최대한 3일에 터는 게 좋습니다. 일단 1, 3에 최대한 터는 게 좋긴 해. 이거 강화 재료 사재기 하신 분들 1월 3일에 터는 게 좋긴 한데, 자, 또 역으로 생각을 해봐야 돼. 모든 사람들이 간을 보다가 마지막 날에 털 수 있다. 1월 2일에도 가격이 분명히 올랐는데도 아, 나는 조금 더 이득을 보고 싶은데 간제비 간제비 하다가 결국은 오늘은 진짜 팔아야 되는데? 하고 1월 3일에 물량 폭탄이 쏟아질 수도 있다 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제가 사재기를 들어갔다면 1월 2일 오후 4시부터 판매각을 야금야금 볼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건 익절이다. 욕심 부리는 순간 파산. 내가 100억 투자해가지고 10억만 이득이 나왔어. 그래도 진짜 많이 번 거야. 그게 한 장이라서 그렇지 100억짜리를 10장 사봐. 그럼 100억이잖아. 너무 그 이득의 배율에 집착할 필요가 없습니다. 결국은 돈이 많은 사람이 돈을 많이 벌 가능성이 높은 구조기 때문에 이거를 배율 따라가면 안 돼. 요 정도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재기 오버롤, 그 다음에 고버롤 기준, 그 다음에 판매 타이밍 정도 이렇게 알려드렸고요. 이번에는 전반적인 시세를 생각을 해볼 건데, 버닝이랑 같이 한다는 변수가 있기 때문에 솔직히 예측이 어렵긴 하지만 이때까지 제가 쌓아온 데이터에 의하면 내가 은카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4카를 사서 강화하는 사람은 별로 없음. 뉴비 제외. 고인물들은 보통 1카를 사서 은카까지 계단 타는 강화를 함. 이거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왜냐? 4카 사서 은카 가는 거 물론 가능성은 높아. 근데 효율, 이득이 안 나옴. 고인물들은 이득에 미친 놈들이다. 그래서 4카를 사는 사람이 거의 없다. 강장하시는 분들 한번 잘 보세요. 4카 사서 때리는 사람 거의 없다. 근데 이건 달라. 뭐 4카 사서 6카나 7카 좀 고강을 때리는 사람들은 뭐 은카를 살 수도 있고 하지만 보통은 1카 사서 은카 간다. 1카, 은카. 일단 요게 제일 많고, 그 다음에 더 고인물들은 어떻게 하냐. 당연히 강장을 하겠지. 강장은 그 강화장사입니다. 강장은 1카, 4카가 정배. 이렇게 했을 때 효율이 가장 좋음. 그래서 보통 4카 강장이라고 합니다. 강장을 많이 하면 어떻게 되냐? 1카의 수요는 급증하고 4카의 매물은 매우 많이 풀림. 이 말은 1카 가격은 상승, 4카 가격은 낮아짐. 요런 뜻이 되겠습니다. 제가 최대한 풀어서 지금 설명을 해드리고 있긴 한데 이해가 가셨을지 모르겠네요. 그렇다면 우리들은 어떤 태도를 갖춰야 할까? 1카를 미리 사놓으면 좋겠지? 왜냐? 1카 강대 때 오르니까 오르기 전에 사서 1카 그대로 뭐 가격 많이 올랐다 그럼 팔아도 되고 강장 때려도 되고 1카를 사놓으면 좋다. 내가 그날 팀을 맞출 거야. 팀을 맞추는데 자, 셰우첸코를 살 건데 셰우첸코가 5천억이다? 근데 5천억이 난 없어. 무조건 강화로 한번 쇼부를 봐야 돼. 그러면 셰우첸코 1카를 미리 사놓는 게 좋다라는 말이죠. 강장을 할 사람도 똑같아. 내가 이거 강장할 거야. 그러면 미리 사놓으면 좋다는 거지. 보통 강대되면 어떤 현상이 발생되냐. 자, 강대 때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 1카들 빨간불 이빠이 걸리고 강화 재료들 거의 없음. 그냥 검은 창 딱 요렇게 돼 있어요. 강화 재료 살려고 하면 재료가 있으면 흰색으로 쫙 뜨고 없으면 검은 창이거든. 보통은 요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은카들, 이빠이, 파란불. 보통은 요런 화면이 있죠. 그래서 1카를 미리 사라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팀갈 시기 요거 당연히 중요하겠죠. 저라면 일단은 저라면 강대 때 굉장히 괜찮다고 봅니다. 은카들이 많이 쌓인다. 물량이 많다. 당연히 가격이 낮아진다. 요거는 국룰입니다. 국룰인데 지금 강화데이를 일주일 동안 하잖아. 그러면 강대 중에서도 주말은 피해서 구매하시고요. 평일 오전 10시부터 1시까지 요 정도가 제일 괜찮습니다. 평일 오전 10시부터 1시까지가 가격이 왜 저렴하나는 제 옛날에 그 무과금으로 몇천억 찍었던 비결 거기에 다 나와 있긴 한데 그냥 지금은 그게 주요 주제가 아니니까 이렇게 생각하시고, 비싼 타이밍, 그러니까 판매하려는 사람, 판매자들, 이런 사람들은 솔직히 강대 때 추천을 안 하긴 하는데 그나마 주말 저녁이라 함은 오후 6시부터 10시까지 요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판매자들은 요렇게, 구매자들은 요렇게 하시면 되게 괜찮고, 근데 모든 물량이 이렇다는 건 아니야. 이거는 보통의 시즌 카드 그리고 은카들 좀 해당이 되고, 뭐 금카들이라든지 특정 배율빔을 맞은 카드들, 아니면 공제, 생제 등의 특수성을 가진 카드들, 이런 카드들은 직접 그래프를 보시고 지금이 한 달 최저가다 그러면 구매를 하시는 게 훨씬 낫고요. 반대로 판매는 안 하는 게 좋겠죠. 배율빔 보통 7카드 말하는 겁니다. 일단은 시즌카드, 은카드도 그렇고 살짝의 그래프들은 봐줘야 돼. 그거는 중요해요. 아니 뭐 양라가 뭐 언제 팔면 뭐 제일 비싸게 뭐 팔 수 있고 뭐 싸게 살 수 있고, 그거는 평균적인 시세를 말하는 거지 모든 카드들의 개별의 카드에 해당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직접 시세를 체크하는 게 중요하다. 직접 자기가 보고 지금 괜찮다라고 판단하는 직감을 키우는 게 중요해요. 언제까지 뭐 지금 파세요 하면 팔고 지금 사세요 하면 사고 이럴 수 없잖아. 저는 가이드를 말씀드리는 거지 매번 이렇게 뭐 팀갈 시기 영상을 올려드릴 수도 없고, 여러분들이 그런 눈을 조금 키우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래도 이적 시장을 꽤나 많이 봐온 사람으로서 일단 제 경험은 요렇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강대 때나 또 뭐 강화장사 좀 괜찮은 매물이 있거나 여러분들 이득 볼 수 있다 그러면 바로바로 영상 올려드릴 거고, 아 그리고 강화 장사 매물 추천해주세요. 이런 질문이 많은데 저는 특정 매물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자, 1번, 제가 매물 추천을 해서 영상에 올린다. 그러면 그 매물을 살려는 사람들이 당연히 많다. 그러니까 내가 박주영 이거 강장하면 지금 좋아, 차두리 강장 좋아 라고 영상을 올리면 배율이 깨져요. 원래 이득 보던 사람도 못 봐. 갑자기 빨간불 100장 걸려. 그러면 그 카드 가격 오름. 결국 강장 해봤자 이득이 안 나와. 저로 인해서 원래 강장 잘하던 사람까지 피해주기도 싫고 딱히 이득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특정 매물 추천드리지 않고, 자, 두 번째, 내가 그거를 이미 1000장을 사놨으면 어떡해. 그러면 바로 시세 조작이요. 내가 차두리 막 금카 한 진짜 한 10장씩 사놨어. 1카 1000장씩 사놨어. 차두리 이거 강장하면 좋아. 빨간불 당연히 몰리겠지. 그러면 가격 오르겠지. 그거 그대로 팔면 시세 조작입니다. 그래서 저는 특정 매물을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강장 매물 추천해달라는 댓글 진짜 많은데 제가 웬만하면 유튜브 댓글 답변 드리잖아요. 근데 그런 거 답변 드리지 않고 보통 삭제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이유에서. 그래서 이 영상 댓글에도 뭐 강장 매물 추천해달라, 저 진짜 이번에는 그냥 댓글에 고정해버릴 거예요. 고정 댓글 할 겁니다. 추천해달라 댓글은 그만, 아시겠죠? 이거 예전부터 말했긴 했는데 뭐 유튜브 유입, 쇼츠 유입 분들도 계시니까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버닝부터 시작해서 강대 때 이득을 많이 보셨으면 좀 좋겠고요. 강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저는 강대의 기획 의도 펑펑펑펑펑, 저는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다 펑이야. 강대 회수데이. 저는 이걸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일단 저는 되게 많이 터진 적이 많고, 강대를 이용해서 뭐 시세를 잡든 전 분명히 넥슨의 기획 의도가 있다고 생각해요. 강화 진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확률 높은 건 괜찮아. 사카강장 이런 거 나쁘지 않아. 근데 35% 올려놨는데 강화까지 잘 붙여줘. 나는 말 안 된다 생각해. 확률 조정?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 무조건 할 수 있어. 그래서 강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만약에 터졌다, 양라 주공 단일 검색 500억 팀 추천. 아, 양라 추가해야지. 양라 500억 팀 추천 해가지고 제 스쿼드 <laughs> 맛있게 드시면 돼요. 우리 돼지국밥, 된장찌개 같은 주공 단일들이 영상으로 대기 중이기 때문에 다시 초심자의 마음으로 가시면 됩니다. 스쿼드는 양라 영상으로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꿀팁 영상 여기까지고요. 또 좋은 정보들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